또 TV조선의 퍼펙트 라이프의 아티스트 임영웅 언급됐습니다. 신재은과 조영구 부부가 나왔는데요. 아시죠? 조영구님이 이제 롤모델이 아티스트 임영웅이잖아요. 그래서 외모를 따라하기 위해서 헤어도 약간 비슷하게 한다라고 하는데 어떠세요? 진짜 비슷합니다. 이 앞머리 살짝 비슷해요. 노래도 굉장히 잘 알고 있더라고요. 정말 아티스트 임영웅을 많이 이렇게 따라하고 닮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이날 이제 에피가 조영구님 방에 이렇게 부인 신재은님이 들어갔대요. 근데 휴대폰을 보고 이렇게 웃고 있는 조영구님을 보면서 왜 안 보지? 라고 의심을 했대요. 그때 조영구님이 아니야, 대세 임영웅 노래 들으면서 노래 연습하고 있어라고 또 입을 뗐다고 합니다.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또 유튜버 이제 올드스타 이분 기자로도 활동하시죠? 방송에서 본 것 같아요. 자, 어찌됐건 피케팅 성공 비결 찾았다 하고 이제 예매를 성공을 했대요. 표정 보면은 굉장히 뿌듯해 보이는 또 그런 모습이죠. 아니, 이걸 어떻게 성공을 했을까요? 스마트폰 2대, 노트북 1대, 총 3가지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기자의 휴대폰으로 실패했대요. 그래서 PC방을 갔대요. 그리고 속도가 정말 중요하다. 기나긴 반복과 새로 고친 끝에 티켓을 쟁취했다라고 딱 이야기를 합니다. 어우, 엄청납니다. PC방이 좀 빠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집에서는 성공하기 힘든 것 같고 역시 PC방이 빠른 것 같고 임영웅 이제 팬 중에도 혼자와 함께 이제 카페에 가는데 티켓팅을 직접 카페 사장이 해줬잖아요. 거기도 이제 카페이기 때문에 좀 빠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다 달라요. 환경에 따라 다른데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핸드폰으로 성공했다 이런 분들도 있고요. 정말 이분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이 암표가 기승인데 임영웅 콘뿐만 아니라 대구의 클래식 공연도 지금 암표와 전쟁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뭐 암표하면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제일 막 상위에 올라오는 것 같아요. 글쎄요, 뭐 암표는 무조건 안 좋은 건 맞는데 이제 그만큼 초대형 스타니까 또 언급이 되는 거죠. 잠깐 가요가 돌아가는 상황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이 BTS가 하이브와 두 번째 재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2025년 이후에도 함께 한다라고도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도 쭉 한다 이제 이 말이죠. BTS V가 지금 앨범을 냈는데 반응이 막 정국처럼 뜨겁진 않습니다. 뭐 지민 정국 노래를 들어봤는데 모르겠어요. 별로 이제 정국에 비해서는 임팩트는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음원 파워라던가 그런 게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은 좀 조용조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이 요즘에 또 한번 나와서 팍 터트려 줘야지만 또 가요계가 후끈 달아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이런 타이틀이 있습니다. 임영웅 섭외해라. 예능국에서 보도국까지 뒤집어 놓으셨다. 이런 타이틀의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 가수 활동에만 집중하던 그동안의 행보와 달리 임영웅이 예능에 나오고 있다. 지금까지와는 달리 조금씩 예능 활동을 하려는 걸 수도 있고 한시적으로 반짝 예능 활동을 하는 걸 수도 있다. 임영웅의 달라진 행보에 방송가에서는 총성 없는 전쟁이 시작됐다. 아예 섭외가 불가능한 대상으로 분류가 됐던 임영웅이 지금 예능 시장에 나온 만큼 이 PD, 제작진 사이에서는 임영웅을 무조건 잡아야 한다라고 지금 특명이 내려왔다고 해요. 심지어 지금 뉴스 방송도 캐스팅 전쟁에 참전을 했다고 합니다. 오, 어마어마하죠. 암묵적으로 임영웅이 캐스팅 영순위인데 안 하는 걸 알고 그냥 제쳤겠죠. 근데 이제는 방송에 나오니까 다 러브콜을 이제 하는 거죠. 뭐 아마 굵직한 방송은 다 들어갔을 것 같아요. 임영웅님이 아직 안 나온 방송, MBC 같은 경우는 전참시는 나온산 들어갔을 거고요. 또 KBS 같은 경우는 뭐 불후의 명곡 이런 곳에서 당연히 러브콜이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단언할 수는 없지만 아티스트 임영웅이 SBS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MBC에는 무조건 나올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어떤 방송에 나오느냐 이제 그 선택의 차이지, 일단은 지금 이 놀토에 나온다고 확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 출연하고 나면은 그 이후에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MBC 전참시도 너무너무 좋거든요. 굉장히 이렇게 인기 있는 방송이고, 이제는 뭐 세계적인 배우가 됐죠. 이정재도 그 방송에 나왔습니다. 영화 홍보하려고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임영웅님도 신곡이 이제 딱 나오면은 쫙 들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최고의 어떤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또 이제 임영웅을 제외한 탑6 이야기 나옵니다. 티저와 전속 계약이 만료되면서 임영웅 쟁탈전을 벌일 뻔했지만 성공하지 못했다. 당연히 임영웅이 섭외 순위였지만은 출연 거절 통보를 받는 것조차 불가능했다. 임영웅 측이 사실상 연락 두절 상태였을 만큼 섭외에 전혀 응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예 소속사 대표 전화기는 한동안 꺼져 있을 정도였다라고 또 말을 하네요. 출연을 안 할 건데 계속 이제 안 합니다, 안 합니다 하기도 이제 애매하니까 아예 대표님이 그냥 꺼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를 두고 약간 또 약간 이 당시에 좀 안 좋게 기사가 나오기도 했었어요. 잠수 타냐, 왜 소통 안 하냐 그런 말이 많은데 결국은 이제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뜻이 또 들어간 거니까요. 이런 건 존중이 되어야겠죠. 하지만 또 완전히 이제 행보가 바뀐 만큼 지금 방송계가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SBS만 나왔으니까요.
지금 이제 투어 콘을 하기 때문에 홍보가 필요한 시점이다. 그런데 사실 투어는 홍보가 필요 없는 공연이다. 별다른 예매 독려 없이도 피케팅이 진행이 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신곡이 나오니까 그 얘기 또 하러 나오는 거죠. 놀토와 미우새 한 번씩 이제 언급되고요. 또 앞으로 꾸준히 예능에 출연할 수 있지만 한시적인 예능 외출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도 한시적인 것 같아요. 활동할 때만 살짝 나오는 거죠. 이제 임영웅은 이제 이번에 신곡 발표하고 또 가야 할 길이 있잖아요. 정규 앨범 준비해야죠. 근데 그만큼 현재 임영웅은 대한민국에서 위치가 확고하고 트롯 가수가 아닌 임영웅 이름 자체가 장르가 됐다. 그리고 이제 영화 OST 소풍 이것도 언급되고요. 갑작스러운 임영웅의 이런 행보를 배려 차원이라고 설명하는 가요계 관계자들이 있다. 피케팅을 했는데 예매 성공한 팬들보다 실패한 팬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 팬들을 위해서 황금 시간대에 예능에 출연을 해서 예능 활동 중단에 따른 갈증을 풀어주려는 팬들에 대한 배려로 보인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네요. 사실 여부는 확인하기 어려운 가설이지만 임영웅이 이런 관측이 가능하다라고 또 마무리를 하네요. 내용이 굉장히 좋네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부산에 있는 한 식당에 다녀갔다고 합니다. 많은 팬분들이 또 가는 상황인데 이제 한 팬분도 직접 가서 밥을 먹었대요. 그리고 계산하면서 사장님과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에 대해 좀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영임 이야기 해주면서 잠깐이지만 되게 친절하고 또 유쾌하셨다고 또 이야기를 해요. 임영웅 잘 먹고 사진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계산하는 곳, 사인 같은 경우는 정말 잘 보이는 곳이 딱 있고요. 저 옆에 보면은 사진도 지금 나와 있죠. 이렇게 인증샷 있죠. 아마 친구분의 어머님이 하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쵸? 지금 이게 인증샷인 거 보니까요. 임영웅님 작은 하트 하고 있는 모습이고 편안하게 나이키 하고 있죠. 이것이 점심도 되게 유명하고요. 고기집으로 또 굉장히 유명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부산에 가면은 이곳을 많이 들른다고 해요. 어디를 가든 아티스트 임영웅이 다녀간 곳은 사인이 항상 잘 보이는 곳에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